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리보 로코, 바로 새로운 세대의 혁신적인 자동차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채널 Driven For Mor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퍼포먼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면서 여러분께 이 차가 과연 선택할 가치가 있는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리보 로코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것은 외관의 세련됨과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입니다. 전면부를 보면 엘이디 헤드램프가 날카롭게 뻗어나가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라디에이터 그릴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은 유려한 곡선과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달리는 조각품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로 가면 얇고 넓게 펼쳐진 엘이디 테일램프와 스포일러 라인이 어우러져 안정감과 속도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화이트 컬러의 차체는 더욱 순수하고 모던한 매력을 강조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오 리보 로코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최신 엔진 기술이 결합되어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며 고속도로에 들어서면 안정적인 가속과 민첩한 핸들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코너링에서의 반응성은 이전 모델보다 개선되어 드라이버에게 자신감을 줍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과 스포티함을 모두 고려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연비 효율성 역시 크게 향상되어 일상적인 주행에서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바로 인테리어입니다. 이천이십오 리보 로코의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예술 작품에 가깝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운전자는 단순히 자동차를 타는 것이 아니라 프리미엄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풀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필요에 맞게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손에 딱 맞게 감기며 주행 중에도 안정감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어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뒷좌석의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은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 큰 만족을 줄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 역시 세심하게 디자인되어 있으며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빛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중앙 콘솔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해 음성 인식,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결 등 모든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게 합니다. 한마디로 리보 로코의 인테리어는 운전자를 위해 만들어진 움직이는 프리미엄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편의 기능 또한 풍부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보조 등이 포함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파킹 어시스트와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와 여러 개의 유에스비-C 포트는 최신 디바이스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리보 로코는 다양한 트림으로 출시될 예정인데 기본형 모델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책정되어 많은 소비자들에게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고급 옵션과 기술이 추가되어 가격이 올라가지만 제공되는 가치와 비교하면 충분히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예상되는 시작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약 삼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하며 옵션에 따라 오천만 원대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동급 경쟁 차량과 비교했을 때 매우 매력적인 포지셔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리보 로코는 외관에서부터 성능, 그리고 프리미엄 인테리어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매력을 갖춘 자동차입니다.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며 합리적인 가격대까지 더해져 올해 가장 주목해야 할 모델 중 하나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채널 Driven For More와 함께라면 항상 새로운 자동차의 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